안녕하세요. 몰검 중이어가지고 좀만 조용히 말할게요. 죄송합, 죄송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들키면 들키면 좆되거든요. 안녕하세요. 몰검 중이어서 조용히 말할게요. 안녕하세요. 아, 좋아요. 우리 사 미친 새끼 존나 잘해요. 아, 씨발 좆됐다.
와, 이걸.
나이스 나이스. 잘리면 안 돼요. 나이스. 아, 존나 섹시해요 우리 팀. 어디? 아,
어,
아 씨발 새끼가 이거 용검 있어요. 아, 아쉬워요. 괜찮아요. 한 턴 남았으니까.
자리야 디바. 자리야 디바야 돼.
야타님 죄송한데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좀만 가까이서 말해주세요. 저처럼. 아, 이게 저도 먼저 맥크리 주세요. 빨리 가져가세요. 화이팅 화이팅. 이길 수 있어요.
파이팅.
네. 씨발.
아, 씨발.
아, 아쉬워요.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 들어가.
겐지, 겐, 아니, 맥크리, 맥크리, 캐럿.
아, 씨발 새끼 잡아줘요. 감사합니다. 어, 겐지님 뭐예요 미친놈아. 천천히 해야 돼요. 아, 죽고 싶지 않은데. 씨발 새끼 저거 진짜. 좋아요 우리 팀.
아,
잠올 것 같아요.
주무시면
깨워드릴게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잠깐만.
좋아요. 너무 좋아요 우리 팀.
어, 개발랐다. 아이,
다음 라운드도 이렇게 이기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말렸다.
우리 자리한테도 제 에이에스엠알을 들려주고 싶은데 디바 새끼 저 차단했나봐요. 씨벌 새끼 저거. 안녕하세요 자리야님.
몰컴이라서 조용히 말할게요. <laughs> 좆같아도 참아주세요.
아, 아 진짜 이거 에바야?
오! <laughs> 미친 폭탄 왜 이렇게 세? 천천히 천천히.
그래 살짝 뒤로.
어, 바스.
<laughs> 겐지님 뽕겐 갑시다.
아, 저희 겐지가 그렇게 믿음직하지 않은데.
기, 기회 한번 주죠. 뒤로 좀 빼봐, 뒤로 빼봐.
어, 바스 진짜.
뒤로 빼, 피.
아, 자기야 새끼 나갔어요. 시발 새끼. 내가 얼마나 지금 브리핑 힘들게 하고 있는데. 밥. 아씨, 그냥, 그냥 궁 한 번 쓰고 들어가죠 그냥. 석양 조심. 오른쪽 밥 쓸게요 그냥. 천천히 거점 들어가자 그냥.
힐 밴 많다.
아씨, 목, 목 존나 아프네. 왜 했지?
어, 어.
<laughs> 어! 아!
안 돼, 안 돼.
여기 딸리면 좆된다. 딸리면 좆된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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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리코 컷. 어! 어!
딸리지 마, 제발. 나 없어, 코트 없어.
디바 새끼. 디바 새끼 메카한테고 뭐하냐? 아!
아, 아니, 이걸 왜.
저 새끼, 나 차단할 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laughs>
야, 바스 그냥 존나 패! 나이스?
이걸 이기나요? 이걸 이기나요?
애쉬! 와우! 브리핑 캐리, 브리핑 캐리. 이것이 몰컵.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듣고 있어가지고. 들어주셔서.
그거요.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좋았어요. 깔끔하다. 끝.